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우리가 이십여일 만에 이렇게 다시금 새벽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귀하신 사랑과 은혜와 역사하심이 오늘 이 아침 다시금 새벽 기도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매우 추워졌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주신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로마서 팔 장을 통해서 허락하신 성령의 귀하신 역사하심이 우리 모든 이들에게 함께 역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인데요. 그동안 우리가 개별적으로 새벽 기도들을 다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로마서 팔 장 오늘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경을 펴시고요. 우리 함께 성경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오늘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읽었는데요. 특별히 로마서 팔 장은 구원받은 성도의 거룩한 삶, 곧 성화의 과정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루어짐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화는 전적으로 성령의 은혜입니다. 자, 우리 일 절, 일 절로 이 절에 있는 말씀 먼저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한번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그 말씀에 대한 묵상들을 마음에 와닿는 성경절들이 무엇인지를 또한 묵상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일 절로 이 절에 있는 말씀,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저는 이 말씀이 사실 좀 개인적으로 상당히 너무나 좋은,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여기 이제라는 말은 구원받은 후를 가리키지요. 육신은 사람의 죄성을 가진 몸을 가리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자들이요, 육신을 따라, 즉 육신의 정욕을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형식적으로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진실이 주를 믿고 성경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비록 부족과 연약함은 있지만 결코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정죄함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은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주시는 영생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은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고 그로 인하여 그리스도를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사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복음으로 우리에게 의를 주시고 죄와 사망의 율법으로부터 자유케 했고 영원한 생명을 은혜로 주셨기 때문에 성도에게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삼 절로 사 절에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느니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지요. 사람은 본성의 죄성 그리고 연약성 때문에 어쩔 수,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와 연약 때문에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 이 세상에 보내셨고 우리에게 그분에게 우리의 죄를 담당시키셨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 사역이며 복음의 중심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육신의 죄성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오 절로 팔 절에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의 내면적 싸움은 죄성을 가진 몸, 혹은 몸의 죄성과 성령의 대립입니다. 사람은 육신의 죄성을 따라 살면 그 결과는 죽음이지만 성령을 따라 육체의 소욕을 죽이면 산, 죽이며 산다면 그 결과는 의와 생명과 평안인 것입니다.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죠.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몸의 죄성을 따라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그는 하나님과 원수가 될 것입니다. 몸의 죄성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심히 죄악되며 무능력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성, 본성 그대로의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성화는 본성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되는 것입니다.
구 절에 있는 말씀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성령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성도의 구원은 하나님의 영의 사역입니다. 성령께서는 구원받은 자 속에 오셔서 영원히 거하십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복이며 신약에 또한 성도들에게 주신 특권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그 속에 거하시는 성도는 더 이상 육신, 즉 죄성을 가진 육체에 불과한 자가 아니고 성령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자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영은 성령이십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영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십니다. 여기에 삼위일체의 신비가 나타나 있습니다. 참성도는 이미 성령을 받은 사람이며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은 참성도가 될 수 없습니다. 오순절에 대한 그 놀라운 역사가 바로 성령의 임재하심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 있는 말씀인데요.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그리스도는 지금 하늘에 계시지만 그분의 그 신성으로 그분의 영 곧 성령을 허락하셔서 성령께서는 우리 속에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죄로 인해 죽은 것과 같고 또 이 땅에서 어느 날 죽게 될 것이지만은 우리 속에 계시는 성령께서는 생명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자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생명을 시작하시고 유지시키는 근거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신 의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성령은 의를 인하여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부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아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시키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이 성도 속에 거한다면 그 영으로 인해 성도는 장차 죽을 몸이 부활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부활은 확실한 것입니다. 예수께서 빈 무덤을 남기고 부활하셨듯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은 모든 성도들도 빈 무덤을 남기고 부활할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 속에 계시는 성령께서 그 일을 보증하십니다. 성도는 반드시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오늘 여러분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어떤 귀한 교훈들을 얻으셨습니까? 저는 일 절에 있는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경, 결코 정죄함이 없다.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 그래서 내가 오늘 그리스도 안에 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살 때 주의 영 성령께서 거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거하실 때 육신에 속하지 아니하고 의에 속한 삶, 부활의 역사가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부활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성으로 인하여 자꾸 죄로 끌려가려고 하는 제 삶의 심령에 성령을 모실 때 성령은 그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시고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예전에 죄에 지쳐서 쓰러졌던 삶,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에서 일으켜 세워서, 세워서 영적인 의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심으로 매일 매 순간 우리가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을 수 있도록 하는 근본적인 이유요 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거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을 초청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결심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어떤 마음의 결심들을 하시게 됩니까? 그리고 삶에 적용을 하시고 계십니까? 어떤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시고 또 그 감동으로 인하여 오늘의 삶 속에서 적용케 하는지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주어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귀히 역사하는 생명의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십일 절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이요, 삶의 원동력이요, 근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롭게 다시 한번 이 새벽 기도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어, 오늘 다시 시작하는 것을 모르셔서 아직 들어오지 못하는 분들이 꽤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전화하셔서 어, 내일부터는 우리 새벽 기도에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새롭게 시작했으니까 많이 들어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연락을 좀 해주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이십여일간의 휴식을 끝내고 새벽 기도가 방송을 통하여 다시 연합 새벽 기도가 시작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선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영이 저희 안에 거하시는 일을 통하여 죽을 몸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를 통하여 산 몸이 되는 그 역사가 오늘 매일 매 순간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성령께서 거하시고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매일 매 순간 부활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죄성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죄된 모든 행습과 모습들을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다 벗어버리고 놀라운 그리스도의 품성을 드러내고 담는 귀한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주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곤고합니까? 영적으로 연약합니까? 관계적으로 아직도 엉켜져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그 모든 것의 시작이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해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즉 죄의 결과를 우리가 짊어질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육신의 고통도 영적인 연약함도 인생의 짐도 이미 이천 년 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짊어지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죄로부터 해방된 삶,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한 주간 추수감사 주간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의 정신을 갖게 하여 주시고, 감사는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 감사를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가족과 이웃과 성도와 우리 감사를 표현해야 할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엽서 한 장이라도 이 일을 통하여 감사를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표현하는 자는 감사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감사를 깊이 생각하고 또 나누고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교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의 정신으로 하루 내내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의 삶이